아니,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시는 거지?
어, 피디님!
아니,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요? 보시다시피 인라인 타고 있잖아요.
아니, 인라인을 어디서 갑자기 또 나셔가지고.
여기 이 층에 있는 렐리스 레포츠 인라인 클럽에서 빌렸답니다. 저 잘 나오죠?
아니, 이제 뭐 촬영 한 두 달 하셨다고 여유가 조금 생기신 것 같은데, 말 나온 김에 지난 두 달 좀 어떠셨는지 후기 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후기? 후기는 그러면 한 바퀴 더 돌고 와서 생각해볼게요. 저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아니, 어디, 어디 가시는...
종합운동장과 분수대 주변이 붐비는데 관리와 안전은 잘 되고 있나요? 분수쇼 신청곡은 어떻게 참여하나요?
안녕하세요. 매달 전보하는 공무원 전보자입니다. 근데 피디님, 오늘 여기 완전 가장 핫하다는 고양 종합운동장 아니에요? 여기 무슨 일로 온 거예요?
오늘 할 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 이곳 고양종합운동장은 어떤 부서에서 관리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관리? 관리야 뭐 당연히 문화예술가겠죠.
땡입니다. 고양도시관리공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도시관리공사가 어떤 곳인지는 알고 계시나요?
당연히 알죠. 도시를 관리하는 곳이겠죠?
뭐 당연히 도시를 관리하겠죠? 도시관리공사는 보이지 않는 곳의 영역의 일들을 많이 하는 부서이다 보니까 오늘 저희가 또 도시관리공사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 여러 가지 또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어. 체험?
네.
체험이면은 저 오늘 뭐 공연도 보고 연예인도 보는 거예요?
오늘 공연이 없기는 한데
뭐야. 아니, 피디님, 제가 콘서트 있는 날로 잡아주시면 좋았을 텐데 제 센스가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
주말에 출근하시면 되는...
와, 여기 진짜 넓다. 저게 뭐지? <laughs> 저 나 아닌가? 피디님, 저 뭐예요? 저 이사, 나, 나 같은데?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누, 누구시죠?
오늘 사수를 맡게 된 고객 홍보팀의 한승필 대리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사수님이시군요.
먼저 임용장 받으시죠. 임용장 성명 전보자, 고양도시관리공사 근무를 명함, 고양도시관리공사.
여러분, 저 여기 또 취업했어요. 열심히 할게요. 사수님, 여기 고양도시관리공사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어떤 업무를 좀 위주로 많이 하시는지 좀.
네. 네네. 저희 공사에서는 어, 개발 사업부터 환경 사업, 그리고 체육시설 운영 사업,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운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 그러면 오늘 제가 해야 될 업무는 뭘까요?
오늘 하셔야 될 업무는 먼저 저 위에 어, 한 분이 기다리고 계셔서, 네.
네. 네. 저를요? 왜, 왜 기다리시는 거예요?
네, 오늘 전광판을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보실 겁니다.
네. 제가요?
네.
전광판, 어, 어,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나요?
네, 네. 네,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로요?
네네, 이쪽 가시죠.
저, 저거를 내가 한다고? 네. 근데 사수님, 여기 요즘에 고양 콘서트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네, 많이 하죠.
혹시 그 콘서트 관객 비율 중에 성비가 어떻게 되나요?
대부분 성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들이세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들이다 보니까 화장실 문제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화장실들을 대부분 여성분들의 화장실로 지금 계획을 그렇게
네. 아, 그 혹시 이렇게 공연 막 신경 쓰셔서 버시는 수익이 어느 정도 되세요?
네. 작년 기준으로 하면은 이십억을 벌었고요. 올해는 현재까지 오십억을 벌었습니다.
헐, 엄청 성장했네요.
<laughs> 그렇죠.
주차나 이런 문제는 없나요?
저희도 이게 고민이 되게 많은 게 민원도 많이 뜨고 그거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울산 서구청, 뭐 킨텍스부터 해서 주변에 있는 그 공간에 있는 데를 저희가 주차를 많이, 직원들이 그 공연 때 직접 나와서 다 안내하고 직접 근무, 근무도 나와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어. 네. 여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우선은 오늘 저희가 할 거는 이제 전광판 조작 그 하러 한번 이렇게 올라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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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가시죠. 예.
어, 힘들어. 저분이신가? 저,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저는 종합운동장팀 근무하고 있는 이세리 주임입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저 걸어오면서 보니까는 뭐 티비 같기도 하고 무슨 장비가 좀 생소한 게 많아가지고 얘기 나눠보면서 업무 배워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좀 가까이 가봐도 되나요?
네, 보셔도 됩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주임님 여기 진짜 좀 손대기 무서운 장비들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티비가 두 대나 있고 분할이 되게 많이 돼 있거든요?
네. 네.
이거 혹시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예요?
이제 전광판에 영상을 송출하기 전에 그 모니터링해서 여러 가지 미디어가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고 이 화면을 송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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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혹시 뭐 조작 잘못하고 실수하면 어떻게 돼요? 그거?
긴급하게 조치를 하고 전, <laughs> 저는 큰 벌을 받게 되겠죠.
네. 그만둬야 돼요? <laughs> 나가야 돼요? 아, 아, 그래요? 그- 네.
네, 이 장비에서 이제 카메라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을 줌인하거나 줌인, 줌아웃 할 수 있어요.
네. 어, 네. 헉!
카메라 선택을 하시고 조작을 하시면 바로 들어갑니다.
네. 네. 어, 잠시만요. 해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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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화질이 꽤 괜찮은가 봐요.
네, 좋은 카메라 썼습니다.
아. 아니, 그래서 저 오면서 봤는데 아까 전광판에 저 띄워주셨잖아요.
네, 네,
그때 보니까 화질이 진짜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아, 돈 좀 쓰셨나? 저는 생각했거든요.
아, 네.
언제 바꾸신 거예요, 저거는?
네, 이십 년도에 약 이십억 예산을 들여서 교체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콘서트나 이런 거 할 때도 저기에 약간 가, 뭐 가수나 아티스트 분들 띄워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뭐 자체적으로 전광판을 제작하기도 하고 저희 전광판 화면으로 어, 생중계를 나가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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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신기하다. 그러면 저 요거 혹시 화면 좀 바꿔서 저도 송출하거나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해보셔도 됩니다.
오! 이렇게 해서 띄우면 네, 이거 아, 어, 오, 오, 대박.
이게, 네, 재생 버튼 누르시면 나오셨나요? 어, 네.
오, 됐어. 이게 보니까 솔직히 화질이 너무 좋아서 좌석 하나하나 다 보이겠는데요, 거의?
아, 이제 저희 좌석 청소하러 가볼까요?
네. 갑자기요?
근데 사수님, 죄송하지만 아까 청소해야 된다는 좌석이 혹시 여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곳입니다.
난장판인데요?
하셔야죠.
해야죠.
하시죠.
하, 이거 좌석 혹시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전체 규모로 하면 사만 석이 넘습니다.
사만 석이요?
예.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하루 만에 다 하시는 거예요?
하루 만에 할 수가 없죠. 한번 대형 공연이 끝나고 나서는 거의 기본 청소는 한 삼 일 이상 합니다.
네. 네. 삼 일이요?
네.
와. 아무튼 여러분, 그 쓰레기는 나가시면서 꼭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음.
지성인답게 아시죠? 네. 저희 고양 시민분들, 네, <laughs> 잘 참고해 주시고 저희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면은 사수님 말 나온 김에 여기서 하는 공연 중에 좀 기억에 많이 남는 콘서트 공연 있으세요?
네. 우리가 지금 청소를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콜드플레이가 되게 기억이 남아요.
왜요?
어, 반짝이를 많이 뿌렸어요. <laughs> 예.
그거를 일일이 다 치우신 거죠?
예, 예, 예.
관객들 뭐 반응이라거나 뭐 가수분들 뭐 이런 퍼포먼스?
네.
이런 것도 뭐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신 거예요?
어, 지드래곤 때가 좀 많이 기억에 남아요.
네.
지디 지디 하면서 그 팬분들이 떼창을 했을 때, 그때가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아, 완전 환호성이 엄청났겠네요.
네네네.
근데 사수님, 뭐 좌석 계속 치우다 보니까 여기 시야도 물론 좋기는 한데 혹시 진짜 뭐 시야가 탁 트여 있다거나 잘 보이는 좌석이 또 있는 건가요?
네. 네네네. 네. 좌석이 딱 잘 보인다고 하는 데는 내가 정면으로 봤을 때 그 콘서트 무대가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좌측, 우측, 중앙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그 위치로 한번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어? 아, 진짜요?
가보시죠.
좋아요. 네, 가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사수님, 저 오늘 잔디 관리도 하고 뭐 좌석 청소도 하고 전광판도 다 하고 저 이제 해도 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할 일 다 한 것 같은데 그냥 퇴근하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왜요? 뭐가?
마지막 선물이 하나 남았습니다. 전보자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공연 하나는 보고 가셔야죠.
네. 공연이요?
네.
오, 대박! 아니, 뭐 공연 보여주신다 해서 왔더니 뭔 사무실 같은 데 왔는데요, 피디님?
어, 일단 저기 한번 밖에를 봐보시겠어요? 뭐가 보이시죠?
네, 바, 바, 어, 분수대요.
여기가 바로 노래하는분수대입니다. 노래하는분수대 알고 계시나요?
네, 아까 오전에 사수님이 여기서도 뭐 도시관리공사가 관할하는 게 있다고 하셨는데 왜요?
노래하는분수대도 도시관리공사에서 관리하는 곳이 일단 맞고요. 여기서 공연 준비하시면서 공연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공연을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제가 공연을 준비하라고요?
뭐 하면서 보는 거죠.
하, 나 진짜 아 맨날 속고 아 너무 힘들고 고단하고 나 모르겠고 아 그냥 빨리 사수님 소개해줘요. 그럼 빨리.
네, 제가 또 다른 사수분을 모셔놨거든요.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또 다. 네, 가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도시관리공사 체육문화 일 처의 문화분수대팀에서 분수 연출을 맡고 있는 김민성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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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 요거 뭐 조작을 해서 공연을 만들라고 피디님한테 지시를 받기는 했는데요.
네.
그 전에 저는 노래하는 분수대에 대한 좀 궁금함이 있어가지고 혹시 요거 노래하는 분수대가 뭐 언제 생겼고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해서요.
네네네. 네네. 네. 이십 년 정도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 공사를 들어가서 이천사 년도에 개장을 했어요.
네. 아, 네.
스페인에 가보시면은 바르셀로나에 몬주익 분수라고 혹시 가보셨나요?
어?
그걸 만든 그 스페인 업체와 저희 고양시하고 협약을 통해서 어, 공사를 해서 이천사 년도에 개장을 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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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저번에 기사인가 뭐 보니까 그 비티에스의 RM 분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분 뭐 생일 파티 기념해서 팬분들이 이런 분수대 공연 같은 거를 좀 의뢰를 하신 것 같던데 저희들도 다 시민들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신청곡 제도를, 어, 저희가 초창기 때는 좀 도입을 했었는데 제작 기간도 좀 소요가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대중성, 분수 연출하고의 또 이제 조화가 맞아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는 그 많은 신청곡들을 다 수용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네네.
담당자 입장에서는.
아, 그쵸.
그래서 그 지금은, 어, 신청곡을 받지는 않고 있어요. 네.
아, 저 이거 뭐 조작을 해봐도 되나 모르겠는데 혹시 뭐 방법이라도 알려주시면은.
네. 네, 네.
네.
어, 번호가 있잖아요.
네.
이 번호마다 분수 모양이 다 달라요. 네.
아,
그래서 이 번호를 눌러보시면은 이 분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오, 오, 오.
이렇게 하나가 올라왔죠.
네.
예. 그래서 이 모양을 일일이 다 머릿속에 기억을 해서 그걸 가지고 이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죠.
네. 저의 미션은 공연을 오늘 하나 올리는 거예요.
네. 어, <laughs> 네.
그래서 사수님께서 단기 과외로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곡으로 프로그래밍을 좀 해서 할까 하는데,
네. 네, 네. 어, 아, 네. 함께 해드리는데 공연하기 한 시간 전인데.
네. 그래,
네.
오늘 이렇게 사수님 덕분에 이런 분수대 조작도 해보고 저 이따가 공연 볼 때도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만들었으니까.
어, 네.
네, 너무, 너무.
전보자님, 전보자님.
뭐지?
어, 전보자님 찾는 무전 온 것 같은데요?
저요?
예, 예, 예.
요거, 요걸로요? 어, 잠깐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전보자이긴 한데요.
위 업무 끝나셨으면 기계실로 내려오세요.
아, 아직도 업무가 안 끝나. 아, 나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혹시 무전 하신 사수님 맞으세요?
아, 아, 네, 제가 했어요.
아, 근데 저 여기 오라 해서 오긴 왔는데 여기 뭐 하는 데예요?
분수대를 왔으면은 위에도 중요하지만 밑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불렀습니다.
네. 아,
여기에서는 일단은 공연 전후로 점검을 해야 되니까 문제가 있는지, 뭐 분수가 열리는지, 조명이 잘 되는지 기본적으로 그걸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아. 어, 요거 뭐 기계가 엄청 큰데 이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이게 분수대 위에도 물이 있, 있었잖아요.
네. 네.
그 마찬가지로 지하에도 물이 있어요. 그래서 지하에 있는 물이 펌프를 통해서 그리고 배관을 통해서 나가면은 이제 분수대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럼 여기 밑에서 돌다가 위로 올라가요?
부터 돌다가 위로 올라가는 거고.
아, 그렇게 계속 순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순환하는 거예요.
아,
위에서 밸브 다 열어보셨잖아요.
네.
그 밸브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아, 네.
이걸 열고 닫고 하면서 분수가 이제 모양이 바뀌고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뒤에 버튼들도 보이는데 이런 걸로는 뭘 조작하시는 거예요?
네네. 어, 위에서도 눌러봤잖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밸브가 잘 열리고 닫히는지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아, 네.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어, 이게 뭐야?
이십이 번 밸브가 열린 소리여가지고 저기 보시면은 여섯 시로 내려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
이게 열린 모양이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가잖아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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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닫힌 거예요. 그럼 물, 물줄기가 안 나오는 거.
아,
네, 위에서 조명 보셨잖아요.
네.
위에 있는 조명 빛이 여기 지하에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조명이 보이죠?
네. 아, 어디 있어요? 네. 어, 네네네.
이 조명창을 통해서 빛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조명이 총 천사십팔 개가 있어가지고 그 조명을 이제 융화해가지고 분수 공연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수중에 설치한 데가 있는데 저희는 또 특별하게 조명창을 통해서 지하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그, 네, 네. 어, 여기 진짜 엄청난 분수대였네요.
에.
그러면 요거 뭐 지금도 색깔 바꾸면 네네네.
조작은 아까 위에서 해보셨잖아요. 위에서 했을 때 이제 바뀌는 거죠.
네. 아, 우와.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오, 어, 확인해보고 싶어.
어, 보라색으로 해주세요.
오, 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아, 그럼 이것도 다 켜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나요?
네네네.
아, 우와.
색깔이 뭐 제대로 나오는지 잘 꺼졌는지 그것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오. 아, 여기 뭐 이런 조명 다 끄면 완전 클럽이네요? 장난 아니겠는데?
춤추실까요?
그럴까요?
<laughs>
전부장님, 오늘 우리 공사에 이렇게 전보를 오셔서 어, 이렇게 일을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어, 한마디로 말하면은 죽음뿐이었고요. 그치만 이런저런 해볼 수 없었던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공사가 우리 고향 시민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숨어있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진짜 여러분 이거는 진심이에요.
네네. 네.
진짜 별거 다 하세요.
저는 그래서 행복한 퇴근을 좀 하겠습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네, 먼, 먼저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아, 아, 나 이제 퇴근하나? 저 진짜 제발 퇴근시켜주세요, 제발.
오늘 전보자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는 갓생 사시는 분들만 입사하셔야 될 것 같고 진짜 히어로 같은 분들만 일하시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존경스러워요.
전보자님 오늘 상태를 보니까 역대급으로 힘들긴 하셨나 봐요.
네, 맞아요.
뭐 빠르게 N행시하고 퇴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오늘의 도시관리공사 N행시는 도시관리입니다.
뭐죠? 네. 아, 끝까지 진짜. 하, 알겠어요. 빨리, 빨리 운 띄워주세요.
네, 네 글자 운 띄워드릴게요.
네.
도,
도대체 도시가 왜 이렇게 깨끗한 거죠?
시,
시민분들 몰래 밤낮으로 일하시는 분들 덕분이겠죠?
관,
관리하는 손길이 없으면 바로 말짱 도루묵 될 것 같아요.
리.
리스펙, 도시관리공사. 저 진짜 가볼게요.
네, 들어가십시오.